서울대가 최근 일부 캠퍼스의 세종시 이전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학원의 분원 형태인데 장기적으로 학부 이전까지 이어질지 앞으로 파급 효과가 주목됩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세종시의 대학용지를 무상 제공하겠다는 제의에도 꿈쩍 않던 서울대가 태도를 바꾼 건 지난해 칠월부터입니다. 새 정부 백 대 국정과제에 국립행정대학원의 세종시 설치가 포함되자 이에 발을 맞춰 대학원 분원 설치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대표격인 행정대학원을 비롯해 국제, 환경, 보건융합 등 기존 다섯 개 대학원의 정책 관련 열세 개 과정에 석박사 백여 명 규모로 개설할 계획입니다. 행정대학원은 주 구성원인 정부 공무원들이 세종시로 대거 옮긴 뒤 경쟁력이 약화되자 먼저 분원을 추진하게 된 겁니다. 행복도시건설청도 최근 서울대와 구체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국립행정대학원 연계된 행정 분야에 대한 기능 또는 교육 수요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더 관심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서울대가 자리할 곳은 사생활권 대학 용지지만 내년 개원을 위해 다른 건물을 먼저 활용하는 것도 검토 중입니다. 여기에 연말 국립행정대학원 설립 주체의 선정 결과에 따라 서울대 이전 방식도 수정될 수 있습니다.
서울대를 비롯해서 다수의 대학이 공동 캠퍼스 입주에 대한 관심을 좀 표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 대학 공급 계획이 발표가 되면 어, 많은 대학이 관심을 가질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대는 시흥 캠퍼스 이전 과정에서 심한 내홍을 치른 걸 감안해 학부 이전은 매우 조심스러운 반응입니다. 서울대학교의 세종시 진출 계획이 구체화되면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다른 대학들의 이전과 세종시 자족기능 확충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